직장인 회식의 정석으로 불리던 연안식당과 마포갈매기를 기억하시나요? 아마 경기도와 서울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브랜드일 텐데요. 회식이 아니어도 꼬막 비빔밥이나 해물 뚝배기 등 다른 프랜차이즈와는 차별화된 메뉴를 선보이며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한 가게는 웨이팅을 해야 할 정도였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토록 인기를 끌었던 연안식당과 마포갈매기 간판을 찾아보기 힘들어졌는데요. 오늘은 연안식당과 마포갈매기를 운영하던 디디미앤에프, 현 선샤인푸드의 전성기와 현재 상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안식당과 마포갈매기는 현재 선샤인푸드로 명칭을 변경한 디디미앤에프가 운영 중입니다. 디디미앤에프는 이범택 대표가 발로 뛰며 키워온 기업입니다. 이범택 대표는 스무 살부터 외식업에 뛰어들어 주방부터 유통, 경영까지 몸으로 배운 인물인데요. 처음에는 작은 포장마차를 운영하며 실패도 겪었고 디디미앤에프 프랜차이즈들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대나무집까지 직접 운영하며 경험을 쌓아온 겁니다. 하지만 현장 운영부터 경영까지 직접 진행한 만큼 실패 역시 컸습니다. 당시 대나무집은 가맹수 대비 제대로 된 유통망을 갖추지 못했고 결국 맛이 변했다는 손님들의 평가와 함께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이때의 실패로 이범택 대표는 십팔억 원에 달하는 빚을 지기도 했지만 이천팔 년 돼지고기 특수 부위를 메인으로 내세운 마포갈매기를 선보였습니다. 당시 광우병 파동이 겹치며 마포갈매기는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브랜드 출범 반년 만에 가맹점 칠십이 개라는 폭발적인 성공을 이뤄낸 겁니다. 삼 년 뒤에는 무려 가맹점 사백 개를 돌파하며 스타벅스보다 더 빠른 속도로 매장을 늘려갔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선보인 연안식당은 기존과는 달리 해산물 요리를 중심으로 한 특색 있는 메뉴 구성으로 손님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범택 대표는 사람들의 관심을 유지하기 위해 벌교와 보성 등 꼬막 산지를 직접 찾아다니며 연간 수급 체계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매장당 월 팔백 킬로그램 이상의 꼬막을 소화할 만큼 공급망을 빠르게 확장했는데요. 연안식당은 신선한 재료와 높은 품질의 메뉴로 고객 만족도를 끌어올렸고 그 결과 론칭 구 개월 만에 백육십 개 가맹 계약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마포갈매기 연안식당의 성공은 두 브랜드를 운영하는 디디미앤에프의 매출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디디미앤에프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연매출 천백팔십삼억, 영업이익 사십사억을 기록하며 단기간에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춘 외식 프랜차이즈로 자리 잡는 데 성공한 겁니다. 하지만 이런 성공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외식 산업 전반에 침체를 불러온 코로나십구가 시작된 것이 계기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은 외식보다는 밀키트나 배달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외식 문화의 변화는 연안식당은 물론 마포갈매기에도 큰 타격을 입혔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매장 방문을 전제로 한 메뉴와 운영 방식을 유지해왔기 때문인데요. 마포갈매기는 특수 부위를 직접 판에 구워 먹는 메뉴 특성상 직장인 회식이나 모임 자리에는 잘 어울리지만 배달이나 포장에는 적합하지 않은 편입니다. 반면 연안식당은 해산물 위주의 메뉴 특성상 신선도 관리와 빠른 소비가 운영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이후 매장 간 손님 수 격차가 심해지면서 매장마다 재료를 소비하는 속도가 크게 달라졌습니다. 매출이 줄어든 매장일수록 재료는 더 오래 쌓이게 됐고 그만큼 신선 식재료의 보관과 폐기 비용 부담도 커졌습니다. 그렇다고 배달로 전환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연안식당의 대표 메뉴는 비빔밥과 탕류인데 배달 중 누수나 온도 유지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구조였기 때문입니다. 매장과 동일한 품질을 유지하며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에는 한계가 뚜렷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되지 않으니 손님들의 반응도 안 좋아지는 건 당연한 일이었는데요. 실제로 연안식당을 방문했던 손님들은 과거에는 분명 꼬막 크기도 크고 많았는데 지금은 크기도 작고 식감도 별로다. 처음에는 자주 갔는데 이제는 맛이 너무 변해서 안 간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급기야 한 네티즌은 자신이 연안식당 주방 실장이었다며 조개나 전복 등은 수족관에 보관하고 사용하지만 꼬막은 냉동을 사용한다며 장사가 안 되는 날에는 냉동 꼬막을 쓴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신선도 관리가 어려워진 매장에서는 서비스 품질이 떨어지고 손님들의 불만이 쌓이면서 연안식당이라는 브랜드 전체에 대한 신뢰도도 점점 낮아졌습니다. 결국 폐업하는 매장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 공정거래위원회의 공개자료에 따르면 연안식당은 전성기 시절 전국에 백오십여 개까지 매장을 늘렸지만 이후 폐점수가 출점수를 앞지르기 시작했고 현재는 구십 개 미만의 매장만 겨우 운영 중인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이 모든 문제를 코로나로 인한 상황 악화로 봐야 할까요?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범택 대표는 현장에 특화된 경영자였습니다. 누구보다 현장 경영 노하우가 충분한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안식당은 코로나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빠르게 무너져 내린 겁니다. 사실 여기에는 연안식당을 운영 중이던 디딤 이엔에프의 경영권 문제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디딤 이엔에프는 이천십팔 년 스팩 합병을 통해 코스닥에 상장하며 대규모 자금을 유치했고 이를 기반으로 기업형 외식기업으로의 전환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사모펀드 계열 투자자들이 유입되면서 경영 기조는 성장보다는 수익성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고래식당이나 차돌 육 킬로그램 같은 브랜드가 단기간에 론칭됐지만 시장 반응은 미지근했고 일부는 금세 폐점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디딤이엔에프는 사옥 문제로 또 한 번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현금 유동성 확보를 위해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있던 본사 건물을 팔십이억 원에 매각했는데요. 하지만 불과 일 년 뒤인 이천이십이 년 인천 송도에 위치한 신사옥 디딤타운 송도를 백팔십억에 매입합니다. 지하 이 층과 지상 육 층 규모의 복합 상업시설로 자사 브랜드 도쿄하나와 백제원 등을 입점시키며 송도 상권 내 수익 창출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했지만 문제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이미 외식 브랜드 매출은 급감하고 있었고 에이치엠알 사업도 뚜렷한 성과 없이 정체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천이십사 년 일월 디딤이엔에프는 해당 부동산을 매입가와 동일한 백팔십억에 다시 매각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남은 건 악화된 재무구조뿐이었죠. 금융감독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디딤 이엔에프의 자본 총계는 칠억대에 불과했고 부채 총계는 오백억을 넘어서며 부채 비율은 무려 육천사백칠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으로는 자본 총계가 아예 마이너스를 기록하며 사실상 자본 잠식 상태에 접어든 겁니다. 유동자산도 이천이십이 년 이백사십삼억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십구억으로 급감했고 같은 해 유동부채는 백구십삼억에 달해 유동비율은 삼십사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약 사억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이런 와중에 주주 간 갈등까지 발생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사모펀드인 웨스트포스트제이로 투자 목적 회사가 최대 주주로 올라서며 외부 자본이 본격 유입됐고 이후 디딤이엔에프의 주주는 단기간 여러 번 바뀌게 됩니다. 그러던 중 등장한 인물이 이른바 슈퍼개미로 알려진 김상훈 씨인데요. 개인 투자자였던 김상훈 씨는 십오억 상당의 주식을 사들이며 최대 주주에 등극했지만 기존 경영진과의 갈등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일 년 사이 최대 주주가 네 차례나 바뀌며 경영 안정성이 크게 흔들렸고 그 과정에서 창업 씨이오였던 이범택 대표가 물러나고 경영진이 교체되는 일까지 벌어지며 내부 혼란은 더욱 심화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디딤 이엔에프는 지난해 선샤인푸드로 사명을 변경하며 이미지 쇄신을 시도했지만 오 개월 만에 대표이사의 횡령 혐의 등으로 이 역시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죠. 수시로 변경된 경영진 사태에 결국 한국거래소는 이천이십사 년 디딤 이엔에프의 주식 매매 거래를 정지시켰고 지난 유월에는 상장 폐지 절차를 진행시켰습니다. 결국 내부 경영 혼란은 현장의 방치로 이어졌고 구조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던 결정적 타이밍마저 놓치고 말았습니다.
본사와 브랜드 이미지를 믿고 가게를 냈던 점주들은 점점 줄어드는 손님과 오르지 않는 매출 속에서 회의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현재까지 매장을 운영하며 간신히 버티고 있는 점주들조차 인건비 지출을 줄이기 위해 최소한의 인력만으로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이 과정에서 직원 피로도가 높아지며 서비스 품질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주문 실수, 음식 품질 불만, 고객 응대 문제 등이 반복되며 그나마 있던 손님들도 하나둘 떠나가며 이제 연안식당의 간판은 전보다 더 빠르게 줄어드는 중입니다. 그래도 아직 연안식당이 완전히 몰락했다고 단정하긴 어렵습니다. 힘든 국면 속에서도 전환에 성공한 사례는 존재하니까요. 대표적으로 맘스터치 역시 이천이십일 년 사모펀드 인수 후 가격 인상과 품질 논란으로 브랜드 이미지가 흔들렸지만 상품력 강화와 마케팅 전략 전환을 통해 점차 신뢰를 회복하고 있습니다. 인기 상품이던 싸이순사를 부활시키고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이공삼공 세대 소비자를 끌어모았죠. 이런 노력 끝에 맘스터치의 매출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다시 반등했습니다. 이외에도 다소 어려운 길이 될 수는 있지만 점주들이 독립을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복잡한 과정을 거치긴 했지만 본사에서 독립해 새로운 브랜드로 살아남은 경우도 있습니다. 연안식당은 메뉴 구성의 한계와 경영권 분쟁 속에서 결정적인 타이밍에 제대로 된 대응을 하지 못하며 위기를 키웠습니다. 브랜드에 대한 신뢰는 서서히 무너졌고 가맹점주들의 부담과 어려움은 연쇄적으로 이어졌죠. 하지만 연안식당이 가진 메뉴의 특색이나 브랜드 인지도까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과연 연안식당은 다시 손님들이 찾는 브랜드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